안녕하세요, 매력남현호의 현우입니다. 오늘 드디어 찾아온 이 아유 어! 어! <laughs> 어, 이거를 어, 박스 안에 물건을 사, 다른 사람이 넣어요. 그러면 제가 맞추는 그런 놀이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그걸 해볼 건데, 저는 일단은 눈을 감고 시작할 거고요. 이거 절대 주작 아닙니다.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물건, 자막 띄워주세요. 오, 대단해. 아니, 뭐 비닐 같은 거면 벗기고 해주세요. 상자 같은 거. 첫 번째 물건 됐어요? 됐냐고요? 됐으면 쾅 쳐요. 아, 됐네. <laughs> 이게 뭐야? 어? 어? 어! <laughs> 이거 피카츄 인형! <laughs> 피카츄 인형 맞죠? 어, 맞네! 오! 니가 왜 거기서 나오니? 일단은 첫 번째 통과! 일단 목숨, 아, 아까 안 알려드렸는데 목숨 세 개예요. 문제 몇 개 있죠? 세 개요? 목, 목숨 세 개인데 문제 세 개면 그럼 목숨 한 개예요? 두 번째! 자막 띄워주세요! 나 너무 잘하는데. 됐어요? 쾅. 쾅. 어? 어! 이거 저번에 제가 쓴, 어? 저기 다 보이는데. <laughs> 아니, 저기 다 보인다고 마지막 물건. <laughs> 다른 물건으로 준비해주세요. 예. 가져오셔도 되고, 지금. 준비됐어요? 아무나 해도 되고. 이거 뭔지 알아요. 이거 저번에 제가 쓴 거잖아요. 이거 저번에 사랑을 했다 부를 때도 썼고. <laughs> 마이크. 오케이! 야, 이, 나 너무 잘하는데? <laughs> 몇 개 더 할 수도 있겠는데요? 예. 마지막 문제 주세요! 잠깐. 됐어요?
이거 그거 볼펜 뒤에, 그, 아니, 펜, 연필 뒤에 끼는 거. 맨날 학교에서 가지고 놀았거든요. 그, 고양이 발. <laughs> 이게 너무 일찍 끝나겠는데? 몇 개 더 해볼게요. 아니, 너무 일찍 끝나서 제가 예능감이 없나봐요. 어, 마지막 문제는 아닐 것 같지만 네 번째 문제 주세요! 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음, 됐어요. 라시카는 하지 마요. 아까 봤어요. 됐으면 짝. 어딨어? 이거야? 이거 거북이 주자. <laughs> 이게 내가 맨날 가지고 놀거든요? <laughs> 이게 줄자예요. 친구네 예, 선물해줬어요. 잊지 못할 선물이죠. <laughs> 다섯 번째 문제 주세요. <laughs> 됐나요? 됐으면 짝. <laughs> 어? <laughs> 이거 오늘 아침에 <laughs> 바나나 맞죠? 오, 먹어야지. 바나나 먹방. <laughs> 아니, 먹방이 아니죠? 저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 음, 맛있나. 맛은 있네. 다음 문제 주세요! 다음 문제 뭔지 기대된다. 빨리 해. 예, 이거요. 오, 볼 뻔했어. 어, 이거 뭐지? 어디서 많이 만져본 느낌인데. 이거 지퍼. 지퍼고. 어? 어? 뭐야 이게? <laughs> 내가 만져볼... 어, 잠시만. 어, 지갑 아니야? 아, 잠시만요. 바나나 어떻게? <laughs> 어, 음, 두 손으로 만져볼게요. 안 봐요, 안 봐요. 아이, 주, 주머니가 있는데. <laughs> 주머니가 있는데! <laughs> 지퍼를 뽑아야겠어.
공간이 있어. 필통. 맞았어? 무슨 필통이야? 이거 뭐야 이게? <laughs> 이게 뭐야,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? 이건 뭐야 이건? 이게 뭔데 이게? 아, 여기 작은 거, 이거 주머니? 이게 뭐하러 써 이걸? 다른 거 마지막이래요. 예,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죠? <laughs> 너무 재미없게 끝나기 때문에 눈 감았어요 지금. 아, 먹어. 됐습니까? 그 사이에 움직였나? 이게 뭐야? 배드민턴 공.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? 몇 년 전에 쓰던 거야 이거? <laughs> 너무 편집될 것 같은데. 됐어요? 짝. 어, 지퍼 연다. 됐어요? 짝. 이거 뭐야? 어? 이 피규어. 무슨 피규어? 토 피규어. <laughs> 맞았어? <laughs> 이거 어떻게 가졌어? <laughs> 아니, 나 그건 줄 알았어. 제, 저희 집에 토르 피규어가 두 개 있거든요. 이 머리가 큰 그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제가 심지어 토르 이걸 다 분리해놓은 게 있어요. 그건가 싶었고, 처음에 여기 있죠. 토르가 이거 원래 여기 달고 온단 말이에요. 이 주머니 같은 거. 요거 만지고 딱 알았어요. <laughs> 역시 매력남 현호. 근데 다른 유튜버 다 한 번에 못 맞히던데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 뭐지? 하고 만지다가 마지막 거 딱 몰랐어요. <laughs> 그럼 안녕! See you next time! 근데 이걸 하지?